건강의학 미디어 하이닥이 전해드립니다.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코로나 바이러스. 이제는 괜찮겠지 하는 안일한 생각과 오해를 먹고 자라서 발생한 지 1년이 훌쩍 넘은 지금까지도 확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팬데믹이 나아질 기세를 보이지 않아서 휴가를 떠나는 것도 쉽지 않아졌는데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 휴가를 취소해야 하나 고민하는 직장인들도 종종 보입니다. 하지만 우리 삶에 있어 멈춤과 재충전은 꼭 필요하고 직장을 벗어난 휴식 역시 꼭 필요하다는 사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임상심리학자 레이첼 골드만 박사는 에브리데이 헬스와의 인터뷰를 통해 많은 직장인이 온종일 스트레스와 연관된 두통이나 요통으로 고통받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실제로 국내외의 연구와 학술 자료들은 직장 생활을 통해 얻은 만성적 피로와 스트레스가 건강을 위협할 수 있다고 지속해서 경고해왔습니다. 2020년 발표된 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직장에서 스트레스를 받은 참가자는 스트레스를 받지 않은 참가자에 비해 해마의 부피가 작고 기억력 테스트에서 낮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진은 이러한 결과에 대해 스트레스가 뇌와 인지의 노화를 가속화한다는 증거를 발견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스트레스가 주는 건강상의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지난 5월 세계보건기구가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과도한 근무 시간으로 인해 1년에 약 74만 5천 명이 뇌졸중과 허혈성 심장병으로 사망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는 2000년 이후 약 29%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렇듯 휴식이 우리 삶의 필수적인 것이라는 사실은 다양한 연구 결과와 실제 우리 몸이 극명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미국 심리협회에 따르면 휴가는 스트레스로 인한 심장병의 발병률을 낮추며 전반적인 삶의 만족도를 높인다고 하는데요. 위스콘신주에 거주하는 여성을 대상으로 진행한 연구에서는 휴가를 자주 가는 여성은 긴장감과 우울감, 피곤함을 덜 느끼고 결혼 생활에 더 만족한다는 사실이 밝혀지기도 했습니다. 휴식은 직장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서도 꼭 필요합니다. 캘리포니아 대학의 사회학자 크리스틴 카터 박사는 두뇌는 항상 집중할 수 없다고 말하면서 사람은 오랜 시간 집중 상태를 유지할 수 없기 때문에 자신에게 맞는 휴식 방법과 휴식 시간을 찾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대부분의 사람은 90분 이상 특정 작업에 집중하기가 어려운데요. 일하는 중간에 10분 정도의 휴식을 통해 우리의 집중력을 높이고 업무의 효율도 더 높게 만들어줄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느 때보다 힘든 요즘이지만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개인의 휴식과 멈춤, 또 이를 통한 재충전은 반드시 필요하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삶과 건강을 지켜나가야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건강의학 미디어 하이닥이 전해드렸습니다.